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음양의 법칙인 명리학적 남녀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론에 앞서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알찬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주 브리핑 시작합니다. 명리학적 입장에서의 남녀관계는 역동성과 융통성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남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오행은 화와 수인데요. 화는 역동성을 의미하고 수는 융통성을 의미합니다. 서로 음양의 기운이 다른, 즉 정반대인 두 존재가 만났을 때 어느 한쪽이 관계를 시작하기 위해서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역동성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상대방이 논리를 내세우며 그 손을 잡지 않는다면 남녀의 관계는 형성되지 않겠지요. 하지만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개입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융통성을 발휘하는 수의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녀관계는 오행적으로 화와 수의 기운으로 대표되는 역동성과 융통성의 조화로 인해서 형성되기도 하고 금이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애는 다른 인간관계와는 많이 다릅니다. 굉장히 감정적이지요. 남녀관계에서는 목금토의 기운이 그다지 발휘되지 않습니다. 남녀의 관계는 양의 극점인 화, 그리고 음의 극점인 수의 극한적인 음양의 작용에 의해서 형성된 것입니다. 이때 여자에게 중요한 기운은 화입니다. 화의 기운이 부족한 여자들은 관계 속에서 이런 역동성이 발휘되지 못하므로 남자에게 대면대면한 구석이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강한 여자들은 이성과 부단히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남자들에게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한편 남자는 수의 기운이 있어야 여자와의 관계가 활성화됩니다. 여자와 화기운의 상관관계와 마찬가지로 남자도 수의 기운이 없으면 여자에게 대면대면하고 생조되면 이성과 다양한 관계를 형성해 나가면서 여자들에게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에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남녀관계에서 필요한 오행은 화, 수이고 그 관계가 일단 열리기 위해서는 서로 상대편의 기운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난 남녀 두 사람 사이의 명리학적 관계를 파악할 때는 다음과 같은 접근 방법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우선 관계 자체에 집착하지 말고 두 사람 각자의 원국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관계를 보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각자의 사람들이 독립적 존재라는 사실을 잊고 서로가 맞는지 안 맞는지만 보게 됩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관계를 명리학적으로 규명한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원칙은 각자의 원국을 잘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각자의 원국에서 가장 절실한 것이 무엇인지 또 가장 꺼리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용신이 병화 편인이라는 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행의 생극제화에 그치지 않고 한 사람의 용희신을 서술적으로 표현하는 것, 즉 서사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남녀관계의 전체적인 윤곽을 파악하기에 앞서서 고려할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남녀관계에서의 공망과 육친입니다. 공망은 인간관계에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이는 공망이 되는 오행의 기운은 유효하지만 해당하는 십신과 육친의 작용이 무효화 또는 무력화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의 원국에서 사화 정관이 공망이 되었다면 오행상 화의 기운은 발휘되지만 육친상 남편의 자리가 불길하거나 남편의 역할이 불확실함을 의미합니다. 또 이를 십신상으로 해석하게 되면 가장 중요하게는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자신이 속한 조직이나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공망은 지지의 충과 합으로 해공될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해공이 되면 공망에 해당하는 십신이나 육친의 기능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은 남녀관계에 있어서 형과 육친과의 관계입니다. 남녀관계 중 특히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형을 파악해야 합니다. 축술미 삼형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면 남자의 원국에 일간이 갑목인 경우에 축술미 삼형이 있으면 그 삼형이 식신상으로는 재성이 되는데요. 일단 혼잡된 재성과 삼형만으로 남녀관계를 해석하자면 치정과 관련된 삼각관계의 가능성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여자의 축술미 삼형이 관성에 해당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원국에 삼형이 있기는 쉽지 않지만 대운이나 세운에서 형성되고 재성이나 관성이 형에 해당한다면 남녀 사이에 큰 변화 또는 변동이 일어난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다음은 남녀관계를 파악하기 위한 월지의 합과 형충 관계입니다. 남녀관계는 연애와 결혼이 아니어도 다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연애나 결혼을 전제하지 않은 일반적인 관계를 포함해서 남녀관계를 파악하는 데 있어 가장 고려해야 할 것은 각자의 월지에 해당하는 십신과 월지 간의 관계입니다. 먼저 각자의 월지에 해당하는 십신은 이성에 대한 성향 그리고 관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지가 정인인 남자는 모성애가 있는 여자에게 호감을 느끼고, 월지가 편재인 여자는 활동적이고 유머 감각이 있으며 봉사정신이 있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이렇게 각자의 성향을 파악한 다음에는 두 사람의 월지 사이에 합이나 충, 그리고 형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월지 간의 육합이나 반합을 하는 경우에는 특히 육체적으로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월지 사이에 있는 형이 성립할 때에는 서로에 대한 집착이 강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충이 되는 경우에는 사이가 나쁘지는 않지만 끊임없이 부딪히는 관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월지가 암합을 이루는 경우에는 글자 그대로 속궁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회적 시선이나 윤리를 생각하지 않는 위험한 관계가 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끝으로 남녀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연간과 일간의 십신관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두 사람의 연간과 연간, 그리고 일간과 일간에 해당하는 십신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신의 연간이 임수이고 상대의 연간이 무토인 경우에 임수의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연간이 편관이 되고 무토의 입장에서는 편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 연간의 십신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일간 대 일간을 보는데요. 예를 들어서 무토와 기토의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서로의 십신이 겁재의 관계가 됩니다. 이 십신의 관계가 의미하는 바는 연간과 연간, 일간과 일간의 관계, 그리고 각자의 입장에서 상대를 보는 기준으로 삼기도 합니다. 월지 또는 연간 대 연간, 그리고 일간 대 일간의 관계를 보는 것은 부부나 연인뿐 아니라 남녀관계 제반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지는 부부궁이므로 부부가 아닌 경우에는 서로의 일지를 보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 사주 명식은 여명인데요. 사월 갑일주에 정화가 투출하니 설기가 심합니다. 팔자에 수인수가 없으니 용신은 을목겁재입니다. 인생 초반 대운이 병오 정미대운으로 흐르게 되는데요. 용신의 기운이 빠지기 때문에 이때 남편과 사별하게 됩니다. 여자가 총명하고 미인이었지만 정조가 없어서 수절이 어려웠고 무신대운의 그 상황은 말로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주 명식도 여명으로 여름 흘기 왕성합니다. 설기하는 신금 식상이 용신으로 뛰어난 기운이 되네요. 여기에 일간을 극하는 목 관살이 없으니 부귀를 이루는 팔자입니다. 벼슬을 하는 집안에서 태어나 시와 글에 통하고 예의도 밝았습니다. 계유대운에 용신인 남편이 건록 제왕을 만나 남편이 등거하고 등남을 했습니다. 갑술대운의 술미형으로 술미 정화가 튀어나와 용신을 극하니 남편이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이후 수절하며 자식을 잘 길렀고 병자대운의 아들이 등거하여 군수가 되었습니다. 본인의 수명은 신금의 절지인 무인대운에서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